기분.
어.
아, 근데 달라진 게 없다고 느낀 게 시간 너무 빨리 흘러가지고 기분 느낄 새가 없어요, 솔직히.
응. 너 안 지쳐? 응.
아니, 체력적으로 지치긴 지치는데 막 이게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, 솔직히.
음, 잘, 잘 버티네.
네. <laughs> 네, 일요일 날 이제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듯이 딱 여섯 시까지 하고 이제 그래도 반나절 쉬는 거잖아요.
응, 응,
여섯 시까지 하고 가면은.
응, 응.
근데 저번 주 실력 모의고사 <laughs> 독해를 여덟 개 틀려가지고 이제 안 쉬려고요.
<laughs> 음.
<laughs>
아, 그래도 좀 쉬긴, 쉬면 필요한데.
좀 운동하려고.
운동?
네, 그때 한번 딱 사진 찍어서 <laughs> 보여드렸듯이 조깅 한번 했었거든요.
가볍게 해야 돼. 음, 음,
그러고 나니까 뭔가 좀 맑다고 해야 되나, 정신이?
음.
씻고 나고 하니까.
요즘은 또 너무 더우니까 실외에서 할 때는 조심해야 돼.
그렇죠.
밤에도 열대야기 때문에.
네.
그렇구나. 너무, 너무 초식남 스타일이어가지고, 너네 다.
초식남?
음.
아니, 낯가리는 걸 수도 있어, 아직.
<laughs> 어, 요즘에?
<laughs> 점수요?
마의 그 팔십 점의 벽을 넘은 적이 있나?
아, 근데, 아, 진짜 못 넘겠어요. 아, 못 넘겠다고 하는 게 아니라 안 넘어져요, 계속.
음, 음,
뭔가, 아니, 그러니까 학원 모의고사 일단 배점이 일단 일정하니까 이 점 오 점으로 내가 맞을 건 맞아야 되는데 그런 걸 계속 틀려버리니까 아, 점수가 안 나오는 거, 내가 지금 공부할 때 되게 어려운 것만 하고 있나?
음, 음, 음,
그런 것도 아니거든요, 솔직히. 기본이 되게 충실히 하는데도 크게 변화가 없어요, 점수에.
음.
진짜.
뭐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실 칠월 이전 유월까지는 문법 어휘에 정말 아주 크게 비중을 두었고 사실 독해 쪽에 비중을 두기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됐잖아.
네. 그렇죠. 네.
어, 그래서 아직은 내가 보기에는 좀 그게 좀 덜, 시간 투자가 덜 돼서 그런 거 아닌가. 독해 논리에 제대로 비중을 두기 시작한 거는 이제 한 달밖에 안 됐으니까 형 생각에 한 구월쯤에는 어느 정도 좀 보이지 않을까.
음, 음, 나와야지. 요즘 또 기출 풀고 있거든요.
응.
근데 기출 점수는 뭔가 제가 생각했던 거 잘 나오는 거예요.
오, 그치, 그치, 그치.
학원 모의고사 점수랑 비교했을 때?
응,
어, 그런 거 생각하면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?
응,
라고 저 스스로한테 생각하는 좋긴 한데 학원 모의고사 보면은 제 기대에 못 미치는 거예요, 일단은.
응, 응.
그래서 약간 좀 아까 체력적으로 안 힘드냐고 여쭤보셨는데 정신적으로 약간 좀 힘들어요. <laughs>
어, 어, 그래도 형이 보기에는 다들 괜찮아 보여가지고, 정신적으로.
음,
아, 맞아. 이게 약간 결과물이 계속 뭔가 그대로인 것 같으면은 지치거나 그럴 수 있지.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하거든, 지금. 요한이도.
네.
어. 점수, 모의고사 점수 표면적인 거라서 너무 거기에 이렇게 막 그렇게 매몰되지 않아도 돼.
네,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하루에 일단 못해도 하나 풀고 있거든요. 하루에 하나.
응, 어디 거 풀어, 보통? 몇 년 전 거?
십일 년도 거부터 풀려고 십 개년치 해가지고 시간이 있더라고요.
응, 음, 음.
있어가지고.
계산해보면은 지금부터 풀면 나오지.
네, 그 정도는 해야지 그래도 양심적으로 해가지고 십일 년도 거부터 풀고 있습니다.
음, 아, 이거를 보는 사람들이 어쨌든 알아야 될 게, 요한이는 어쨌든 지금 칠십 점대 이상은 거의 꾸준히 나오고 있으니까, 이렇게 어쨌든 하고 있는 겁니다.
아니에요.
다른 사람, 그러니까 지금 뭐 좀 점수대가 많이 안 나온 친구들은 사실 이렇게 풀면 안 되니까. 그래서
어, 일단은 저는 서강대 건 아직 안 풀었어요.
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
<laughs> 와, 이게 별것도 아닌데 무섭더라고요, 그냥.
무서워, 맞아.
서강대 거 빼고 다 풀었어요, 일단.
중대도 풀었어?
중대 거 풀었, 어, 중대 거 뭔가 잘 맞더라고요.
응. 중대는 괜찮아?
그, 그래서, 아, 괜찮네 하고 그냥 <laughs> 넘어갔죠.
한양대 논리는?
한양대 논리요?
응.
<laughs> 아, 열심히 해야겠구나 하고 또, 또 느꼈죠.
응. 음.
근데 기출 풀 때 뭔가 재밌어요, 그냥.
재밌지.
뭔가 어? 내가 열심히 했네? 약간 이런 것도 있고, 아니면 점수 안 나오면은 아, 더 열심히 해야겠네? 약간 이런 것도 느끼고 확인하는 그런 거?
맞아.
솔직히 학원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좀 그래가지고 확인하기가 그래서 어휘 시간을 막 학원에서는 조금 아무래도 기출 풀라고 하는데도 저는 어휘가 되게 부족하다고 느끼거든요.
지금 그거 해야 돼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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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고 있네. 어, 어,
그래서 어휘를 좀 문법 시간을 좀 줄이고 그 대신 어휘를 좀 늘리고 독해 늘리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.
어. 어, 어휘는 절대로 줄이면 안 돼.
네, 어휘는 절대 안 줄였어요.
어, 그 논리에서 쓰이는 그 보기에 나오는 어휘들 있잖아.
네.
그런 걸 일단 많이 외워줘야 돼, 지금은.
음.
논리 분명 그런 것 때문에 틀릴 거란 말이야.
네.
그런 어휘를 채워줘야 돼. 지금 점수대에서는.
네.
그러니까 무슨 뭐 동의어 막 여러 개 있고 이런 거 말고 그냥 말도 안 되는 단어들 있잖아.
네.
그런 걸 지금 많이 채워줘야 돼. 엠디 실력팩에 있는 책 어휘라던가.
네. 저는 무관심하다가 싫어하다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아니더라고요.
응. <laughs> 아, 무관심하다랑 싫어하다는 다른 거지.
<laughs>
아, 그런 게 너무 진짜 어, 너무 짜증나지.
네, 그런 거 예를 들면, 어. 네.
근데 편입 영어가 그런 거니까 어,
음, 그렇게 이제 사고를 해야죠.
그치.
네.
수험을 대비하는 학생의 입장에서 어?
네. 특별한 일?
어.
학원의 분위기 자체가 되게 좀 달라졌고요.
어떻게 달랐어?
푹 처진 느낌도 들고, 반면에 이제, 어, 좀 더 으쌰으쌰하는 그 분위기도 있고, 뭔가 되게 좀, 되게 좀 대립되는 게 좀 보여요, 눈에.
맞아. 음,
그래서 내가 여기서 중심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, 괜히 또 옆에서 피곤하면 저도 똑같이 피곤해지잖아요.
음, 음, 맞아.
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스스로 이제 또 중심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고. 네.
음, 음,
체력이요? 솔직히 근데 체력이 괜찮다고 하는 거는 좀 너무 스스로한테 자만하는 것 같고, 아침에 일어나는 게, 새벽에 일어나는 게 조금 힘들어요.
<laughs>
이게 아, 오 분만 더 자야지 하고 저 그 상반기 때는 괜찮았는데 오 분만 더 자야지 하면은 십 분 더 자고 있는 거예요. 수업 때요?
음,
앉으려고 이제 앞에서 앉다 보니까 앞에 앉으면은 이게 선생님이 이렇게 눈앞에 있으니까 이게 졸릴 수가 없어요.
음,
저는 일단 그게 졸리, 막 진짜 졸리다 하면은 앞에 뒤에 나가면 또 책상이 있으니까 서서 하고 있어요.
다행이네. 음, 나- 다행이네.
독서대, 독서대 쓰니까 이제 확실히 와, 다른 것 같아요.
음, 음, 좋아.
네, 그러니까 두통이 없어요.
음, 공부도 장비빨이야. 이게 목 디스크 때문에 두통 오는 거거든.
음, 네,
목에 이렇게 되면은 하중이 이렇게 쏠리니까 어, 소설을 쓰는 거 좋아.
네.
그리고 좀 뭐 졸리거나 이럴 때는 일어나서도 공부하고.
네. 변화를 안 느끼려고 하고 있어요, 그냥.
음,
<laughs> 변화를 느껴버리면은 뭔가 좀 그래가지고, 아, 예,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음. 한결같이 하면 돼. 어, 한결같이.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시험 보는 그날까지 쭉 가져가면 돼.
아무리 뭐 새로운 사람이 들어왔든 뭐 네이티브가 들어왔든 <laughs> 신경 안 쓰려고 막 하고 있어요.
음, 음. 이제 지금 딱 삼, 사, 오, 육, 칠 딱 오 개월 했잖아. 절반 딱 됐단 말이야.
네.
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딱 절반 남았잖아. 벌써 절반이 남았어.
하, 그니깐요.
시간 정말 빠르지 않아? 근데 중요한 건 아직도 근데 절반이나 남았다는 거야. 네가 이 오 개월 동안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니?
음, 음,
근데 아직 남은 오 개월 또 있잖아.
네, 그쵸.
응. 그 오 개월도 나 요한이 그냥 지금처럼 쭉 하면 될 것 같아. 어. 사람들이 좀 이런 다른 학생들이 좀 이런 마음가짐이나 약간 태도, 태도를 좀 보고 좀 배웠으면 좋 이렇게 좀 요한이처럼 좀 이렇게 그냥 꾸준하게.
음, <laughs> 아닙니다.
아니야?
아, 옆에서 또 받쳐주고 또 하니까 저도 버틸 수 있는 거지.
응.
아예 혼자였으면 저도 못했을 것 같아요.
<laughs>
가장 큰 고민? 일단 목표가 되게 뚜렷한데 거기에 맞는 성과가 안 나는 거?
아직
그런 거, 그냥 그런 거 고민밖에 없고.
음, 독해에 대한 고민이 제일 크겠네.
그쵸. 네.
어, 해결을 해야 될 텐데.
솔직히 시간 스트레스는 딱히 안 받는데, 아, 이게 나는 되게 자신 있게 풀었는데 점수 보면 자신 없어지고 그런 게 좀 커가지고 좀 그래요.
음. <laughs> 음. 틀렸을 때도 내가 이 답을 왜 골랐고, 아, 왜 틀렸구나라는 거를 보고 알아야 되거든.
네. 네.
틀리고 나서, 어, 이게 왜 이렇게 답이 되지? 아, 이런 거보다는. 왜냐면은 그 근거를 정확하게 잡는 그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.
네.
어.
저도 학원 쌤이랑 이런, 이런 고민 때문에 상담도 하고 그랬거든요.
음,
괜히 막 이게 왜 답이 아니지? 이런 걸 고민하는 게 되게 시간 낭비더라고요.
음,
답을 찾으면 그만인 건데, 근데 이게 왜 답이 아니지?
음, 음.
라고 계속 끝까지 의문하게 되면은 끝도 없더라고요.
맞아. 그리고 뭔가 해설할 때 내가 그 풀었던 그 지문을, 그 지문의 내용을 정말 다 완벽하게 흐름을 이해하는 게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이건 제이에스엠이 얘기하셨던 건데, 그거 나도 그랬거든.
음,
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. 어떻게 내가 답을 찾아갔는지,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거든.
음, 맞아요.
음, 그 훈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완벽한 해석보다는 정확한 답을 그 찾는 그 근거를 어떻게 찾는지 그런 방법들을 잘 이렇게 체화시키는 거?
저, 음, 네, 음,
그거를 잘 하면 되지 않을까?
네.
어차피 틀릴 문제는 틀려.
<laughs>
백 점 맞을 순 없으니까. 음,
네, 맞죠. 아, 근데 해주고 싶은 말이요?
없어?
있어요.
뭐.
아까 선생님도 계속 강조하신 것 같은데 체력적으로 안 힘드냐.
음,
근데 되게 저는 눈에 보이거든요.
음, 음,
체력적으로 되게 힘들어하는 걸 다, 전부 다. 저도 힘들고 일단은. 약간 좀 그럴 때일수록 받아들여라. 약간 좀 <laughs> 힘든 거 당연히 힘드니까, 아니 세상에 안 힘든 게 어딨냐 이런 식으로 좀 긍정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, 다.
음, 음, 음. 긍정적인 마인드.
네.
그게 제일 중요하지.
아니면 내가 이런 이것도 못하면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지?
음, 음.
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, 네, 좀 같이 좀 으쌰으쌰 했으면 좋겠어요.
어, 다들, 어,
네, 분위기가 아무래도 어두우면은 옆에 있는 사람도 밝은 사람도 어두워지니까 좀 같이 으쌰으쌰 하는 팔월, 구월 뭐 나머지 기간 좀 힘냈으면 좋겠어요.
어, 어.
아무리 뭐 경쟁 뭐 이런 거 막 경쟁 상대라 해도 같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.
어, 다 똑같은 마인드네. 신기하다. 다들 포기했으면 좋겠다. 이런 마음 안 들어?
<laughs> 아,
<laughs> 나보다 잘하는 애 쟤만 없으면 <laughs> 그런 느낌 아니야?
아 진짜 반에 반. 아, 반은 아니고 반에 반.
알았어, 알았어.
네.
그래. 우리 앞으로 또 열- 더 열심히 하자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다음 달에 보자.
네.